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서, 아, 해서가 아니고 예서입니다. 한자 예서. 예서 사신비 에, 구십 쪽입니다. 구십 쪽. 한 여덟 글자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덟 글자를 쓰고 한 면만 나오기 때문에 쓴 다음에 어, 쓰면서 설명을 드리, 그렇죠. 쓰면서 설명을 조금 드리고 거기에다 동시에 쓰면서 동시에 설명하는 게 좀 어렵지만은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더 공부하는 도움이 잘 될 것 같아요. 구십 쪽입니다. 사신비 구십 쪽. 제일 처음에 여기 보시는 대로 리어자인데 오두막 리어자, 강강, 그 다음에 펼서 워야니, 겸손할 겸, 공경할 경, 사양할 양, 다서도, 이렇게 여덟 글자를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두막리어 가로에 한 번에 가도 되고 중간에 면이 바뀌어도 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면이 바뀌죠. 그 다음에 가로에, 예서는 가로가 넓죠. 근데 이제 이 오두막 여자 같은 경우는 길기 때문에 획이 아래로 길기 때문에 약간 직사각형은 아래로 길지만은 대부분 가로가 넓습니다. 해서하고 많이 구별이 되는 거예요. 써놨는데 해서인지 예서인지 구별이 잘 안 가면은 그건 좀 뭔가 예서의 특징을 잘 못 살린 거죠. 맛이 좀 다르잖아요. 해서하고 예서는. 요런 부분도 이렇게 날도 평날도 좀 다릅니다. 나 쓰는 법이 해서하고 예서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강자요. 강. 역시 이것도 이것은 분명히 가로가 넓죠. 조금 올립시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삼수변에 여기비로 들어가서 한번 세워서 모으고, 가로도 한번 세워서 또 모으고, 그 다음에 여깁 들어가서 끝이가 동그스름 하면서 마지막에 붓끝이 모아지는 겁니다.
중간에서 한번 세우고 다시 세워서 붓끝이 모아진 다음에 가늘게 나오고, 역입성, 역입이죠. 여기 역입으로 다시 와서 타고 오다가 역입으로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평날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붓끝이 모아져야 됩니다. 해서처럼 쓰시지 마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별서자, 별서자 조금 이렇게 가도 상관없겠죠? <clears throat> 손이 안 가리게 해야 될 텐데요. 별서자 역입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세워서 붓끝 모읍니다. 그 다음에 면이 바뀌어가면서 사선으로 오다가 마지막에 펼쳐서 칩니다. 내려서 세우고 모으고 다시 세워서 면이 약간 바뀌었죠. 사선으로. 이 좌로 갈 때와 우로 갈 때는 해사나 행사나 전사나 다 똑같아요. 이쪽으로 갈 때는 왼쪽 오른쪽 할 때하고 면 바뀜이 다르죠. 이렇게 여기부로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모으고, 그 다음에 이 획은 굵죠. 탁 굵은 획은 끝을 꺾어야 됩니다. 힘을 어, 줘가지고 꾹 누르시지 말고 예리하게 붓끝을 꺾어서 나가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고 다시 세워서 붓끝 모으고, 그 다음에 나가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타고 내려와서 여기 들어가서 위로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굴려서 여기서 또 여기 들어가면서 또 굴립니다. 완전히 면이 바뀌었죠. 탄탄하게 갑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얀이자입니다. 오얀이자. 가로 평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됐죠. 이것이 동글질 않고 지금 번져서 그렇지만은 동글지 않, 동그랗게 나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붓끝을 모아가면서 나가고, 위로 갔다 다시 세워서 또 한 번 세워서 모으고, 펼치면서 옆으로 나가고, 이거는 여기서 작게 평날처럼 나갑니다.
여기서 세워서 완전히 면 바꿨죠. 그 다음에 한번 세워서 모으고 또 세워서 나가고, 자주 세우셔야 됩니다. 세울 때마다 붓끝을 모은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울 때마다 붓끝을 모아야 된다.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게. 자, 여기 들어가서 말씀의 면을 이렇게 특이하게 꺾었네요. 여기 거꾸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여기도 <clears throat> 약간 처지게 여기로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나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평날처럼 나갔죠. 그 다음에 탄탄하게 굽법으로 내려오고, 여기 들어가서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나갑니다. 이건 또 이쪽으로 나가죠. 대칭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전획입니다. 굴려야 됩니다. 둥근 획은 다 굴리는 거예요. 전절, 전절 이렇게 나가는 거죠. 내려걷는 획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세워서 펼치고, 굉장히 상세하게 말씀드린 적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간단하게 표현하는 그 용어만 가지고도 여러분이 충분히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경할 경자 <clears throat> 역입입니다. 동그란 건 다 역입이에요. 다시 세워서 모아서 이렇게 가늘하게 모아지는 겁니다. 모은다고 힘을 빼서 살짝 들으면 안 됩니다. 가는, 가는 획일수록 강하게 꽂아서 가도록. 지금 제가 쓰면서 잠깐 잠깐 드리는 그 설명이 여러분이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시는 걸 거예요. 자주, 자주 들으시는 분들은 탕 세우면서 모아주죠. 그때 가늘게 나옵니다. 세워서 꺾어서 두껍게 내고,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모은 다음에 방향 바뀌고, 다시 세워서 방향 바뀌고, 여기서 모으고 또 돌아서 방향 바뀌었고, 꽂아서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양한다는 양자죠. 사양할 양, 여기 들어가서 발수문을 또 여기 얇게 들어가서 이렇게 꺾었네요. 이렇게 여기 들어가서 세워서 탄탄하게 나갑니다. 여기서도 한번 세우고 그 다음에 평행하지 않도록 나가고, 여기서는 가볍게 꺾어주고 강하게 여기 들어가고, 좀 짧죠. 요거는 예, 네모가 두 개인데 아래가 두껍네요. 하나, 둘, 셋. 예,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거 조금 넓어졌네요. 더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 간격을 강하게 꺾어서 세워서 중앙으로 가서 이렇게 면이 바꿔가면서 갑니다. 그 다음에 다섯 오자 여기 들어가고 강하게 세워서 탄탄하게 꽂아서 옆으로 나가시고, 그 다음에 이쪽 획부터 이렇게 세우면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 들어가서 강하게 세우면서 이쪽으로 굴려서 전획으로 계속 전획으로 돕니다. 원을 그릴 때하고 똑같아요. 계속 굴려야 됩니다. 탄탄하게 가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시도록. 그래서 끝에는, 날 끝에는 할아버지 수염 날리도록 이렇게 날리는 식으로 뽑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덟 글자를 썼는데, 에, 책을 조금 치우고 오두막여자부터 판본체를 어, 이렇게 보이긴 보여도 괜찮네요. <clears throat> 오두막려, 려 한자만 씁니다. 오두막려입니다. 판본체 연습하시는 분들 보세요. 한 글자만 써야 여러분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판본체는 가다가 이렇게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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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보세요. 이렇게 탄탄하게 완전히 꽂아서 나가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고 위로 역시 여기 가서 다시 한번 강하게 세워서 약간 자음보다 내려왔죠. 려자, 아이고, 여기다 역시 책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안 나왔죠? 죄송합니다. 려자. 강강자입니다. 후는 제가 말 입으로 예, 표현을 했으니까 판본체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훈, 음만 쓰겠습니다. 한 글자만 판본체를 어떻게 쓰는 건가? 자, 요만큼 놓고서 또 이쪽이 안 보이겠네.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이겠죠? 그러네요. 강, 붓끝이 여기서 여기까지 왔을 때 붓끝이 중간에서 여기 쓰면 안 됩니다. 여기서 땅 쓰면서 꽂아서 나가야 돼요. 땅 쓰면서 면이 바뀝니다. 이면으로 가고 이쪽은 B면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세우고 여기서 펼쳐서 점 찍고 이응도 가면서 계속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냥 휘 돌리면 안 되죠. 서자, 펼서자입니다. 편다는 서자. 자, 보세요. 시옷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여기서 한번 세우고 면이 이렇게 바뀌어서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내려서 꽂고 위로 올렸다가 다시 한번 세우면서 이렇게 면을 바꿔서 사선으로 내려오고 여기 들어가고 다시 세우고 내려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얀, 오얀디, 디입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면 바뀌었죠? 예서나 해, 저, 판본체나 운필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겸손하다는 겸자, 겸손, 겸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고 이렇게 두꺼운 획으로 나가는 그 판본체도 결국에는 붓끝이 탄탁 탁탁 모아져야 됩니다. 두껍다고 그냥 쭉 눌러서 그냥 이렇게 가갖고 펼친 대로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이 가면서 붓끝이 완전히 모아지면서 절을 주셔야 돼요. 절을 줄 때 붓끝이, 붓끝이 송곳처럼 모아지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공경할 공자, 공경할 경자입니다. 공경할 때 경자요. 경자.
그러니까 사실은 판본체도 상당히 예리하게 붓끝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어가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응도 그렇고 사양한다는 양자, 이응이 여러 번 나오죠. 요 양자에서 받침하고 이응이 두 번 나오는데 한번 잘 보세요. 어떻게 운필이 되나. 이응의 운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모아가면서 붓끝이 모아가면서 면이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가면서 붓이 완전히 모아져야 돼요. 꼬이면 안 됩니다. 세우고 여기서 펼쳐서 옆으로 가고 내워서 이렇게 면이 바뀌었죠. 영자 이렇게 모아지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붓만 세워가면서 가시면 돼요. 위쪽 양사람, 오른쪽 위쪽은 다섯 오자 다시 한번 이응을 보실까요? 잘 보세요. 천천히 갈게요. 모았죠? 섰죠? 또 섰죠? 그러면서 면이 바뀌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바뀌죠. 그리고 이렇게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이제는 그 방향으로 깊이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강하게 꽂아서 여기가 서야 돼. 선 끝단에 붓이 서야 됩니다. 끝단에 서야 돼요. 이렇게 끝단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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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덟 글자를 공부를 했습니다. 판본체와 한자 예서와 판본체를 동시에 일석이조의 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일석이조입니다. 판본체와 판본체와 예서. 어얀 이자도 겸손할 때 겸자, 공경할 경자. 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